우리 12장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리라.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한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보라, 내가 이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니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 지우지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내 원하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과 개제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예, 오늘도 이렇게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 가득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읽은 12장, 우리 10장에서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듯이 거짓 사도에 관한 반박을 하는 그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바울이 자신이 경험한 그 신비를 말씀하고 그 환상 가운데서 자신이 그 가지고 있는 육체의 가시를 하나님 앞에 그 없애달라고 간구했던 것을 이야기했던 그 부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아직까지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이용해서 자신의 입속을 채운다라는 그런 거짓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자신은 고린도 교회에 아무런 요구도 하지 않고 앞으로도 하지 않을 것이며 이로 인해서 오해들이 없기를 계속 편지에 쓰고 있습니다. 1절에서 4절에는 자신이 그 경험한 신비를 말하는데 그 3인칭 시점으로 서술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이 이야기한 것처럼 썼다라는 거죠. 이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 겸손하게 나타내고자 3인칭 시점으로 쓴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놀라운 경험 가운데 바울은 자신의 그 육체의 가시에 대해 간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뵙고 큰 환상을 보고 또 여러 가지 계시를 받지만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는 하진 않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가시를 낫게 해달라고 했던 그것에 대해서 편지에 쓴 것을 볼 수가 있죠. 사람은 누구나 그 자신의 그 아픈, 자신의 신체 부위 중에 아픈 곳이 있으면은 또 불편한 곳이 있으면은 그것을 가장 신경 쓰기 마련이죠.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자신의 그 육신 가운데 아픈 부분이 있거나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 아픔으로 인해, 그 불편한 것으로 인해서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만족하지 못하고 자신의 아픈 부위만 생각하게 됩니다. 또 아무리 큰 일을 이루었다 하더라도 자신이 이룬 성공보다 자신이 지닌 아픔, 또 불편한 것이 더 신경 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늘로 올려져서 하나님 앞에서 그 엄청난 계시를 보고 또 환상을 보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서 가장 먼저 구한 것이 바로 자신의 그 육체의 가시가 떠나게 해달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육체의 가시 분명히 어떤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사탄의 사자라는 표현, 그리고 교만하지 않게 하려고 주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보면은 학자들은 이를 간질일 것이다 라고 예상합니다. 이런 육체의 가시는 바울이 사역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는데도 간질이라고 한다면은 그런 모습을 보이면은 그 말씀의 신뢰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또 오히려 자신의 그 말씀 전하는데 큰 불편함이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보다 이 육체의 가시에서 놓임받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 전부터 세 번이나 이것이 떠나가게 해달라고 간구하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다른 문제보다 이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 줄 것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그때 바울은 하나님께로부터 이러한 응답을 듣게 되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아마 이러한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은 크게 실망할 것입니다. 육체의 질병으로 인해서 계속 고통을 받았고 또 그것을 치유해 주시길 계속 간구했는데 치료되진 않았고, 또 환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뵈는 앞에서 그것을 치료해달라고 직접 이야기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이 원하는 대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의 대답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합니다. 우리 오늘 읽은 말씀 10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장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육신이 강하고 능력이 많으면은 내가 그 일을 하는 것 같고 나의 지식, 나의 힘을 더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세상의 것에 가진 것이 많이 있다고 하면은 그 세상의 것을 더 의지하고 그것으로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앞에 시련이 닥치고 내 육체의 한계를 느끼면서 내가 그 일을 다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은 더 이상 나의 힘이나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신뢰하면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비록 하나님께서 바울이 원하는 그 답을 하진 않으셨지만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바울의 모습, 그리고 자신의 육신이 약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난다라는 것을 믿고 담대히 선포하면서 이 편지 가운데 증언하는 바울의 그 모습은 지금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또 아직도 세상의 것들, 나의 힘을 의지하는 우리들에게 큰 경종을 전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는 것을 구하고 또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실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인도하고 계시는지, 왜 우리의 기도에 내가 원하는 답을 하고 계시지 않는지 우리는 분명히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깊은 뜻을 헤아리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더 크게, 더 놀랍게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처럼 말이죠. 바라기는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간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기도하는 것에 대한 그 응답, 하나님의 응답이 비록 내가 원하는 대답이 아닐지라도 분명 더 놀라운 일을 계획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앞에 봤을 때 정말로 뭔가 잘못돼 보이는 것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면 그것을 통해서 더 놀랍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간구하는 그 모든 것들 가운데 더 좋게 응답하시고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내일부터 우리 있을 우리 유스 청년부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무엇보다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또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00장입니다. 대찬송가 300장, 통일찬송가 406장, 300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우리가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기도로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바울이 경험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것을 구하며 또 그 응답 가운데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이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며 더욱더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내가 우리 믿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내가 바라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더 좋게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그 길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닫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자녀들이 더욱더 그 하나님을 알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 의지함으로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하게 이끄심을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